IMA 사업 진출 의지를 보인 세 곳의 증권사 중 한국투자증권의 의지가 가장 컸다고 전해집니다. 미래에셋증권은 IMA 사업이 반드시 필요하다기보다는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차원에서 나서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마지막 주자인 엔에이치투자증권의 진출 의사 타진은 다소 의외였습니다. IMA 진출 계획을 밝힌 세 개 증권사 중 유일한 은행계 증권사입니다. 대형 증권사들의 신사업 진출 활로가 열렸습니다. 그간 유명무실했던 IMA 사업이 본격화될 조짐인데요. 지난 칠월 한국투자증권과 미래에셋증권이 금융위원회에 사업 인가를 신청한 데 이어 엔에이치투자증권도 도전에 나섰습니다. 세 곳의 대형 증권사가 사업 진출 의사를 타진한 상태죠. 이르면 올해 중 IMA 일 호 사업자가 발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IMA 인가를 앞둔 대형 증권사 삼 파전에 대해 더벨이 짚어봤습니다. 자본시장부 김희수 기자입니다. 아이엠에이는 이천십칠 년 금융당국이 초대형 아이비 육성을 위해 일찌감치 도입했습니다. 발행어음과 함께 대형 증권사가 기업금융 자금을 조달하도록 만든 제도인데요. 발행어음과 달리 아이엠에이는 팔조 원 이상의 자기자본을 갖춘 종합금융투자사업자를 자격 요건으로 뒀습니다. 여기서 잠깐, 종합금융투자사업자, 약칭 종투사는 증권사의 기업금융 역량 강화를 위해 이천십삼 년 도입한 제도입니다. 자기자본 수준에 따라 업무 범위가 차등화돼 있는데요. 삼조 원이 넘는 증권사는 자기자본의 두 배 규모로 기업 신용공여 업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 헤지펀드에 자금을 대출하는 피비에스, 외화 일반 환전 업무도 할 수 있습니다. 자기자본 사조 원이 넘으면 발행어음 판매가 가능해집니다. 여기서부터 초대형 아이비로 분류되죠. 또 자기자본 팔조 원이 되면 IMA 사업 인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증권사 입장에서는 아이엠에이를 통해 레버리지를 더 크게 일으킬 수 있습니다. 기존 발행어음의 경우 자기 자본의 이백 퍼센트 이내에서 운용할 수 있었는데요. IMA 사업에 진출하게 되면 레버리지 한도가 자기 자본의 삼백 퍼센트로 늘어나게 됩니다. 발행어음을 자기 자본의 이백 퍼센트 이내로 운용하는 선에서 발행어음과 아이엠에이를 합쳐 자기 자본의 삼백 퍼센트 이내로 자금을 굴릴 수 있는 거죠. 원금을 보장해야 하는 IMA 특성상 기업금융 역량은 물론 리스크 관리, 투자자 보호 역량을 필요로 합니다. 그런 만큼 금융위원회에서는 IMA 운용 역량이 있는지를 우선적으로 볼 것으로 금융투자업계에선 예상하고 있는데요. 또 정부에서 최근 강조하는 키워드가 모험자본입니다. 모험자본 운용 역량과 앞으로의 계획 역시 IMA 심사에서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겠죠. 이외 자본 적정성과 대주주 적격성, 지배구조의 안정성도 중요한 심사 키워드가 될 수 있겠습니다. IMA 사업 진출 의지를 보인 세 곳의 증권사 중 한국투자증권의 의지가 가장 컸다고 전해집니다.
공격적인 운용 성향을 보여온 한국투자증권. 올 상반기 기준 이미 발행어음 잔고가 약 십팔조 원으로 백칠십 퍼센트를 넘게 채웠습니다. 적극적인 운용 전략을 보여온 만큼 레버리지 한도에도 관심이 컸겠죠. 올 상반기에만 이미 영업이익 일조 원을 넘겼을 정도로 실적을 크게 성장시킨 배경에도 발행어음이 있다는 것이 증권업계 관계자들의 시각입니다. 발행어음 운용을 통해 성과를 냈다는 점은 IMA 심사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포인트로 보입니다. 다만 최근 무디스가 한국투자증권의 신용등급을 비에이에이투에서 비에이에이쓰리로 하향하며 투자 전략에 대한 우려를 표현했죠. 이런 리스크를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지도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미래에셋증권은 사실 발행어음 한도 자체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상반기를 기준으로 보면 발행어음 잔고가 자기자본 이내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IMA 사업이 반드시 필요하다기보다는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차원에서 나서는 것으로 증권업계에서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미래에셋증권의 강점은 탄탄한 자본력이 있습니다. 이미 자기자본 팔조 원 요건을 채운 게 이천십팔 년인데 이후 칠 년 넘게 자기자본을 늘려왔죠. 박현주 회장의 존재 역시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최근 공식 석상에서 생산적 금융을 확대해야 한다는 정부 방침에 대해 완벽하다고 평가하며 금융투자업계가 변해야 한다는 발언을 했죠. 실제 박 회장 본인이 금융투자업계에서 손꼽히는 모험자본 투자가이기도 합니다. 모험자본 투자 규모를 살펴봐도 미래에셋증권이 국내 증권사 중 가장 앞서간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 주자인 엔에이치투자증권의 진출 타진은 다소 의외였습니다. 칠월 모회사인 농협금융지주로부터 육천오백억 원의 유상증자로 자기자본 요건을 맞추며 갑작스럽게 IMA 진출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세계 증권사 중 유일한 은행계 증권사입니다. 엔에이치금융그룹 소속으로 막강한 자본력을 갖추고 있고요. 은행계인 만큼 신뢰도와 지배구조 안정성에서 앞서 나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 은행지주의 경우 비아이에스 비율 규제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위험 자산이 늘어날수록 비아이에스 비율이 낮아지는데 금융당국에서는 비아이에스 비율을 십삼 퍼센트 이상으로 유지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은행계 증권사의 투자활동이 연결 기준으로 은행지주의 비아이에스 비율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구조죠. 때문에 엔에이치투자증권이 모험자본 투자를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느냐에 대한 의문이 있기도 합니다. 그래도 금융당국을 중심으로 은행계 증권사의 알더블유에이 규제를 완화한다는 이야기가 꾸준히 나오고 있고요. 엔에이치투자증권도 모험자본 공급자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겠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인가 발표는 이르면 연내에 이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업계에서는 신청 시점이 달라 일괄 발표가 되진 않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추후에도 관련 내용 계속 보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벨 김희수였습니다.